안녕하세요, 앤새입니다. 노터치드리블 부스터 바로 요겁니다. 순간적으로 약간 주춤하는 느낌이 들다가 방향을 전환하고 빵 튀어나갑니다. 바로 이게 노터치드리블 부스터입니다. 다음 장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덩치가 큰 펠라이니가 순간적으로 저렇게 최고 가속도를 뽐내면서 달려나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스프린트랑은 확실히 구분이 되죠. 그리고 이게 숙련이 되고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르면 지금처럼 4번 연속 이렇게 사용하는 연속 부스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작법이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봅시다. 원하는 방향으로 스프린트를 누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Q를 살짝 눌렀다 떼면서 방향만 꺾어주는 겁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간단합니다. 달리기 키는 계속 누르고 있고 Q만 살짝 눌렀다 떼면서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Q 버튼이 바로 노터치드리블 버튼입니다. 적재적소에 아주 빠르게 살짝 탁 눌렀다 떼면서 방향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상황 파악 능력, 또 빠른 컨트롤 능력, 이런 복합적인 여러가지 능력들이 요구됩니다. 이 노터치드리블 부스터가 적응이 되고 정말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르면 최고 속력에 이르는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 그냥 턴을 하면서 최고 가속도로 박스 안쪽으로 돌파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위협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연습해 볼만하지 않습니까? 1분 꿀팁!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에릭바이.